요셉이 힘을 써서 감옥에서 총리가 된 것이 아닙니다. 그것은 순전히 하나님이 하신 일이죠. 다만 그 시간, 그 어려운 시간에도 요셉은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거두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그는 그 모든 환난을 오히려 반전의 기회로 삼게 된 것이죠. 여러분, 코비드 십구가 여러분에게 축복의 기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세계 모든 사람들이 겪는 어려움 때문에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능력을 반만 믿는 사람입니다. 다수의 사람이 아니라 요셉이 총리를 하는 시간에 주변의 모든 나라와 민족들이 다 한꺼번에 어려움을 겪는 시기였습니다. 하지만 요셉은 그때가 가장 윤택하고 그때가 가장 부요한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. 번영과 회복은 하나님의 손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.